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엘소드 걍 이것저것 하는 어, 밤, 밤빈 채널을 운영하는 밤빈이고요. 자, 오늘 보여드릴 건 엘소드 사라이. 얼마 전에 출시됐죠. 아라가 새로 새로 아이씨, 발음이 또 새로운 사라인이 또 하나 추가됐죠. 이번엔 이 친구 알아볼 거예요. 아라는 쉽게 그냥 아라 전직 이름들은 그냥 소재, 양옆, 일천, 뭐 우리가 알던 그 전직하는 애들 이름 치고는 꽤 소소하게 짧고 강하게 기억하고 이벤트도 척척. 아이고야, 이거 종료된 거였구나. 어, 그게 어디 있더라. 뭐 어쨌든 이번 사라인도 잘 만들긴 했어요. 같은 페이지 두 번 열지 마라. 이걸 어떻게 보여드려야 할지 참 찾기가 힘드네. 아이, 됐어. 캐릭터 창으로 가면 되지. 여기 있다. 아라. 자, 일, 아라가 쓰는 아, 일천 여기 있다. 지금 소재, 양옆 하고 일천 이렇게 총 똑같이 있죠. 어, 어쨌든 일단 아라는 다른 애들과는 다르게 기력 시스템을 써요. 기력 한 칸당 여기 설명 보이죠? 엠피가 삼십과 동일한 가치를 가지는데 이 스킬은 등급에 영향을 주고, 예를 들어 엠피 백이십은 기력 한 칸을 요구하는 스킬일 경우 강력한 스킬에 해당된다. 한마디로 등급이 이 기력이 한 칸당 백이십, 엠피 삼십일 경우 그 삼십당 기술의 위력은 다른 스킬처럼 강력한 스킬에 된다는 거죠. 뭐 어쨌든 각성 단계에 따라 모든 속도, 크리티컬, 추가 스탯 점점 상승하고 성각성 시에는 비녀의 잠든 구미호, 은님 개방하고 일러스트가 변경, 그리고 타격에 성공할 때마다 에이치피 및 기력 회복. 일정 횟수가 들어가 있는 건 문제지만 뭐 그건 사람들마다 어떻게 하느냐가 문제지요.
음, 어쨌든 소서, 어, 위에 있었는데 대놓고 내려갔네. 뭐 어쨌든 아라는 속도도 빠르고 공격거리, 근거리지만 근거리 절대 아니야. 얘. 얘 절대 근거리 아니야. 어, 그놈의 죽창 때문에 내가 어- 얼마나 힘들게 싸우는데. 뭐 난이도는 보통이라고는 하지만 이게 얘가 의외로 적응하기 좀 힘들다 할까나? 뭐 특징이라고 하면 창의 긴 사거리 이용, 넓, 넓은 범위를 가진 근접 전투 스타일을 가지고 있다. 네, 네, 대놓고 <laughs> 너무 짜증납니다. 어쨌든 대놓고 여기 물리공격, 물리공격형, 마법, 마법. 네, 맞죠. 어차피 사라인들 여기에 부족한 거 밸런스 맞추려고 이렇게 했겠는데, 아이, 뭐 괜찮아. 이, 이태권 나온 사라인들도 일단은 공중 액션을 요즘 써요. 아예. 어, 이번 사라인의 컨셉은 아예 그냥 교감을 통해서 다양한 힘 이루는 뭐 그런 지원 형태의 공격. 뭐 아라 쓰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아라가 생각보다 공격, 어, 공격할 때 의외로 그 뭐냐 틈을 잘 노리는 기술이 많아요. 아라 같은 경우 기력을 소모하는 공격도 같이 섞여 있는 데다가 그 공격이 소모 엠피 영이지만 위력이나 타격을 주면 크로키 상태나 아니면 그걸 커버쳐서 튈 수도 있고, 아니면 그게 좀 빡쳐요, 아라는. 어쨌든 그게 상당히 아라한테 있어서 너무 좋죠. 예를 들자면 그냥 라비를 예를 들게요. 그냥입니다. 라비는 자유롭게 움직일 수는 있어요. 문제는 어, 빈틈이 보일 때 곧바로 공격할 수 있는 무언가가 없어요. 아무, 초반 때는 아무리 그래도 마나도 없고 하다 보니까 초반에 아예 공격을 할 수가 없다는 점이 문제죠. 아라는 그대 아라는 그냥 팍팍 공격해요. 방향 전환이 빨리 되다, 된다라고 해야 하나? 어쨌든 금세 적이랑 저의 거리를 단숨에 좁혀서 후드려 패는 그런 무시한 무시막지한 애고요. 뭐 라비 요즘 사라인들은 다 공중에서 아예 그냥 쉴드 치고 다니죠. 얘는 애당초 쉴드를 치고 다녀요. 얘는 라비가 하늘을 나는 비행기라고 치면 아라는 그냥 허공 나는 패러글라이더. 그냥 공, 허공을 날아다닌다는 거죠 뭐. 그냥 그렇게 편안하게 잘 간다고는 해도 결과적 뭐 잘 돌아다니고 잘 싸우는 거죠. 아라의 특성, 어, 이번 출시한 아라가 <laughs> 그 자꾸만 배리어 쓰면서 접근해 오잖아요. 그거 빡 아라도 그거 따라하면 좀 밸런스가 이제 그냥 대놓고 거기로 가겠다 이 소리지. 아니 누가 그런 걸 하겠어. 아니 얘네들 개념은 얘네들 개념은 애당초 엘소드 때부터 조금씩 공중 전투를 많이 하기 시작했어. 라비가 들어오면서지. 이 위너 위너가 들어온 시간부로? 아니지. 루시엘 같은 애들인가? 아니, 아 어쨌든 일단은 루 루시엘 때부터 카타스트로피, 여 이노센트 얘네들이 있었잖아. 어쨌든 이노센트가 공중으로 점프하거나 아니면 카타스트로피가 점프해서 여기 씨엘이 있잖아. 얘가 공중에서 건을 총을 계속 막 쏴. 어쨌든 계속 막 쏴잖아. 뭐 청도 있지. 청은 그냥 공중에서 막 쏴대니까 그때부터 시작이었던 거야, 얘네들 생각해보면. 예. 그리고 루는 아예 그냥 내려가면서 공격해버리는 거죠. 공중에 있어도. 그런데 라비 때 이 모든 게 아예 쓸모없게 된 거지. 라비는 아예 그냥 자유롭게 날아다니잖아. 이 위너 상태거나 라디언트 소울, 니샤 라비네스 여도 어차피 라비 특성상 운동신경 쩔어가지고는 공중에서 자꾸만 발차, 발로 슬라이딩 하면서 저기 공중에 뜨면 곧바로 그거 낚아채서 곧바로 떨어뜨려. 이러면 누가 상대, 상대하기가 진짜 벅차지. 그래서 이 사람들이 지금 얘네들 엘소드 시작해서 제네시스, 아이샤, 로즈이, 아, 로즈 아조트, 레이븐, 레벤너트, 이브, 코드, 안티제, 테제 요런 애들을 만들었다는 거지. 그것도 라비가 시초였어. 이것도. 아, 원래 노아는 괜찮아. 그런데 레이븐이 얘 기술 따라하는 건 백 퍼센트 맞아. 어? 얘 리버레이터 얘 쓰는 command 있지? 얘가 쓰는 command랑 비슷해. 지금 사라인 레버넌트 아주 비슷해요. 뭐 결과적으로 똑같으면 나야 고맙게 그거 잘 받아서 잘 쓰지. 어차피 같은 패턴이 나오는 건데 그 정도는 무시할 수 있지. 어떻게 하냐가 문제지만. 그런데 노아, 노아는 적어도 앞면만 마, 마킹이 되지 얘는 전면을 다 마킹해. 한마디로 그냥 엘소드 여기 제네시스 있잖아요. 얘 상대했던 사람들이나 쓰는 사람들은 다 알겠지만 얘가 공중 날 때마다 확 한 바퀴 도는 소드 공격이 하나 있어. 그거 계속 연타 가능해. 공중 위 한 칸씩 한 칸씩 간다는 개념이 있긴 하는데 라비처럼 막 나간다는 것보다는 얘가 아예 그냥 쉴드를 치고 라비는 공격조차 닿지 않는 다리로 열심히 가다가 도중에 쾅 하고 이쪽이 먼저 박혀. 그래서 지금 그런 거고, 이브도 아예 그냥 빡쳐. 코드 안치대 얘, 얘가 좀 빡쳐. 아무리 공격, 공격을 하고는 싶어도 얘가 엠피가 있잖아? 곧바로 쉴드 칠 수 있는 어, 이브만의 그 구슬 있잖아. 그 뭐라고 해야지? 어쨌든 기술 중에 약공격인가 강공격인가 하는 거 있는데 그게 자꾸만 연타를 계속 하잖아. 아니 그 정도면 그냥 프로가 아예 그냥 날 때리고 있다는 느낌이야. 어, 그거 아무리 뚫으려고 해도 가- 슈퍼 아머 상태를 눌러놔도 애당초 걔한테 공격이 다 해야지 멈추고 제한 시간 안에 먹을 수가 있어야지. 그런데 제한 시간도 못 먹는다? 그건 좀 골치 아프지. 어, 뭐 얘기하다 보니까 좀 변질된 얘기가 많은데 어쨌든 이 일천도 일단은 다른 사라인들과는 다르게 그렇게 심각하게 빡치게 할 만한 기술, 아니 command는 별로 없어. 그냥 평범한 정도? 그거 정도인데 나 얼마나 수다 떨었냐? 어, 얼마 안 됐구나.
어쨌든 의외로 얘가 사람들한테 호평이 좀 있어요. 기술 등인가? 전 아직 양옆 초월 상태라서 좀 며칠이 더 걸릴 거긴 한데, 어쨌든 아라는 애당초 창으로 휘두르고 다니다 보니까 공중에서는 딱히 그럴만한 커맨드가 없으니까 필요 없지, 이 정도면. 음. 그리고 이때까지 아라는 그냥 순간 틈틈망 잘 공격하는 애야. 비천도 비슷하잖아. 아니 비슷하다고는 말 못하지만 나도 쓴 적은 없어도 여기 있는 애들은 대부분 다 기력 없는 시스템을 많이 쓰지. 그러니까 아라 쓰는 것 자체만으로도 편안하게 전투가 가능한 애들이지. 라비, 아, 그래서 진짜 전투가 만만치 않아. 얘 반, 저번에 혼자 한번 싸워봤는데, 어, 뭐라고 해야 할까나. 상대하기 그렇게 힘든 녀석은 아닌데, 기술 위력, 뭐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이 게임은 그냥 망했어. 기술 위력만 그냥 하나에 올인하잖아? 곧바로 게임 끝이야. 어, 우둑, 아무리 오래 버텨도 상대방을 묶어놓지 못하면 말짱 도리목이지. 아무리 잘 싸워도 기술 한 방에 저승 가한다? 그러면 뭐, 뭐 어떻게 하라고 재미를 느끼겠냐 같은 느낌? 어쨌든 아라 보여드릴게요. 라비였긴 했는데 일단 간단하게 페인트 뚜뚜. 자, 우리 카밀라 언니한테 갑시다. 이런 건 역시 카밀라가 연습을 해줘야 돼. 자, 어쨌든 아라의 기본적인 공주 이렇게 공중을 나다닐 수 있는 정도인데 이렇게 자꾸만 상시적으로 방어가 되니까 소용이 없죠. 그리고 이 단 점프. 아라도 라비처럼 이 단을 쓸 수 있죠. 뭐 횟수는 그렇지만 허공 날기.
어, 이거 안 되네. 뭐 어쨌든 아라는 이렇게 해서 편해요. 그리고 아라의 주요 스킬 이거 기력 시스템인데, 아라가 갖고 있는 스킬 중에 요거 엠피는 영이지만 기력 열 칸을 사용하든가 아니면 여기 어디 있던데, 아 요거다. 아 요거 아닌데, 떡방아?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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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맞다. 아라가 맨날 쓰던 거 철상고, 이거 이런 거 항상 몇 번씩 계속 죽어가듯이 맞, 맞던 사람들 많죠. 철곽상하고 철상고 쓰고 곧바로 흡수, 이거 흡공 엠피를 삼십 써먹네. 이건 처음 알았다. 어쨌든 흑공을 쓰고 곧바로 곧바로 흑공 쓰면 시간 딜레마 버티다가 곧바로 뭐 이러쿵 저러쿵 계속 때리는 거죠. 이게 좀 문제점이야. 요거 쓰고 곧바로 이거 흡수하잖아. 그러면 계속 시간 끌었다가 이거 잘하는 사람들은 맨날 그래, 흑공해서. 그러니까 빡치는 거지. 그리고 쓰는 조건은 별로 없어. 기력이 있는 동안에만 쓸 수 있는 기술이니까 이거. 어? 아, 키 다른 거다. 이렇게 하고 계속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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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뭐 이렇게 끊기면 뭐 그건 그 사람 탓이고, 어쨌든 이렇게 계속 유지하고 이렇게 계속 유지가 되잖아. 요거 하고 해제 하고 한 번 더 이렇게 계속 유지하면 꽁 연타하고 이렇게 흑공을 계속 쓰면 뭐 웬만해선 밀리지 이런 거 하고, 그 다음에 요거 별로 쓸데없어 이 기술은. 아니 쓸 때는 있는데 뭐 어쨌든 얘는 근거리라고 할 수는 없어. 근거리가 아닌 중거리야 이거. 이 정도면 중거리에 해당할 수도 있겠지. 어쨌든 이거 유, 상시 유지하잖아? 아주 편해.
그냥 있는 기술 다 써봐야겠다. 뭐 어쨌든 이걸 썼는 어쨌든 거기 가서는 기력 시, 기력이 없기 때문에 상시로 하나라도 있으면 같이 쓰잖아. 그래서 아라가 생각보다 좀 빡치는 거야. 이 정도 스펙이니까 전투하기가 만만치 않지. 게다가 활공 날는 것까지 이렇게 해버리면 공중도 맞고 다 할 대로 하는 것이 얘가. 나 이걸로 한방 케이오 먹은 적 있어. 어쨌든 지금 이벤트 덕에 이 정도까지 키울 수 있었다는 거. 외로 아라는 조정하기 어렵다기보다는, 아니 조정하기 어렵긴 하지. 컨트롤하기가 어렵기도 하지만 상대하기도 싫다는 점이 좀 많아. 응, 내가 겪어봐서 알아. 어쨌든 아라를 상대할 거면 아직 얘에 대해 뭘 아는 건 아니지만 지금으로 봐서는 그냥 아라, 아라가 저 기공파나 흡공 쓰지 못하도록 그냥 간주하는 수밖에 없는 기술들을 써야 한다니까. 결과적 결론은 그냥 아라는 그냥 기존의 아라랑 별 반 차이 있는 게 없다. 이, 이 정도. 결론은 이번엔 이것밖에 없어요. 다른 애들 결론이 있어. 레이븐? 노아처럼 상대한다. 하지만 노아같이 하는 주위에 배리어 치고 엘소드도 배리어 치고 이브 그냥 계속 공중에서 묶어두는다. 이 정도. 엘소드 공중에서 싸우는 법은 딱 두 가지야. 와이 하늘에 날아서 구, 몸이 고정, 고정된 상태로 계속 총을 공격을 쏴댄다. 그게 첫 번째. 두 번째. 두 번째는 그냥 내가 직접 간다. 공중을 날아간 다음에 곧바로 대각선으로 파고 들어간다. 이거고. 세 번째는 그냥 날아다녀. 그냥 날아다니는 게 세 번째 답안. 밟고 하든 뭐 어떻게 하든 발판이 생기든 뭐 날아다녀. 이게 세 번째 전략. 네 번째? 그냥 샥샥하고 그냥 순간적으로 배기만 써먹는 거지. 노아처럼.
어, 공중에서 싸우는 방법은 이게 전부야 거의. 그러므로 아니 그냥 아라는 아라, 그에 반해 아라는 그나마 천사야. 이거 공략하기 힘들어. 그런데 아라는 그나마 공중에서라도 때릴 수 있지. 아, 이건 오해하지 마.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절대. 어쩌, 어쨌든 뭐 그래도 쓰는 사람 측에서는 이 정도면 만족스럽다고 생각하긴 하는데, 어, 어쨌든 또 다른 적폐 친구가 나와서, 적폐 친구가 나오긴 했지만 그나마 아라가 이번 사라인 중에 그나마 밸런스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이번 거는 말이지. 뭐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만 설명을 할 거고요. 저는 다음에 다음 사라인이 나오면 그것도 한번 대전에 관한 리뷰를 좀 해보겠습니다. 아, 사라인들 제발 좀 살려라. 어쨌든 어, 여러가지 게임을 하는 밤빈이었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해주시고요. 뭐 도움이 되신다면 한 번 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만.